안녕하세요. 플렉스 플래시모입니다. 오늘도 한번 해부학 잡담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오늘의 어, 주제는 어, 갈비뼈인데요. 갈비뼈가 되게 중요하죠. 척추에는 되게 중요하고요. 그리고 어깨에도 엄청나게 중요합니다. 여러분, 호흡을 크게 마실 수 있습니까? 이 질문을 하면 아마 어, 내가 호흡을 크게 마실 수 있나? 아마 답변 이렇게 답을 하기가 쉽지 않은 사람도 있을 거예요. 자, 지금 갈비뼈에 이제 쉽게 설명할 수 있게 일단은 요 흉골 초록색으로 표기된 곳을 한번 보겠습니다. 이 흉골은 보면 어떻게 보면 이제 갈비뼈에 갈비뼈가 안정을 잡아줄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센트럴 파크 같은 곳이거든요. 굉장히 중요합니다. 근데 이거는 또 그렇다 치고 그 옆에 이제 옆에를 볼게요. 옆에를 보시면 이제 갈비뼈가 있고, 네, 갈비뼈 초록색으로 이제 표기가 돼 있죠. 갈비뼈들이 있고, 그 다음에 안에 보면은 이제 늑간근 중에 안쪽에 있는 늑간근이 있거든요. 근데 늑간근 안쪽도 있고 바깥쪽도 있어요. 근데 이게 잘 움직여져야 돼요. 근데 이게 굳어버리면 호흡을 크게 들숨을 할 때, 어, 이게 폐가 잘 움직일 수 없겠죠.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움직여줘야 어, 결국엔 나중에 어떻게 되냐면 어깨 안정성에도 도움을 주거든요. 어깨 안정성이 왜 도움을 주냐면 호흡을 크게 마셔야, 여기 보면 견갑골이 바로 뒤에 붙어 있잖아요. 초록색으로 표기된 겁니다. 견갑골이 바로 붙어 있는데 이 견갑골이 호흡 들숨을 많이 안 하게 되면은 팔을 이렇게 움직일 때 굉장히 어렵게 되거든요. 그래서 반드시 들숨을 할 수 있는 몸을 확보를 하셔야 됩니다. 그래서 오늘이라도 어, 지금 몸이 계속 굳기 때문에 어, 지금이라도 뭔가 자꾸 들숨을 하면서 움직일 수 있는, 들숨을 크게 마셔야 됩니다. 얕게 마시면 안 되고 크게 마셔야 됩니다. 그냥 얕, 진짜 얕게가 아닙니다. 그 크게 마시면서 움직일 수 있는 큰 동작을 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호흡을 크게 마시면서 막 뭐라도 이렇게 움직일 수 있는 것들을 집에서라도 하셔야 됩니다. 네, 오늘의 어, 해부학 잡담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